됐나? 됐나? 아, 됐나 보다. Hi everyone. Hi. 안녕하세요. Somi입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야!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차 이동을 하는 중에, 이거 조명하는 게 낫나? 차 이동을 하는 중에 제가 이렇게 Vlive 켰습니다. 어? 됐나? 네. Hi everyone, hi. 저는 오늘 지금 코스알엑스에서 팬분들이랑 같이 라이브를 하는 걸 하고 왔어요. 그래서 팬분들이랑 만나 뵙고 왔답니다. Hi, hi. 오늘 오랜만에, 자연광. <laughs> 오랜만에 교복을 입어가지고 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네요. 불과 몇 년 전이지만. 코스알엑스 찰떡이야. 진짜 고마워. 약간 이 어두운 매력도 있군. 이거 보면 하트 해줘요. 하트. <laughs> 대박. 조명이 아주 그냥 난리 났구만. English. Hi everyone, I'm Somi. And I'm on my way home. I just had a meet and greet with my Indonesian fans. If you guys are watching this, hi again. And I'm heading home. 노래라도 틀까 말까? 노래 틀까 말까? 진짜 요즘 앞머리 자른 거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괜히 약간 색다른 느낌. 사람들 진짜 많이 빵빵한다. 다들 되게 급하신가 봐. Hi, how are you? I'm good. I hope you had a great day, Somi. I had a great day. Thank you for asking. Somi야, 응? 사진 찍어서 올려줘? 안 그래도 사진 막 찍었는데. 한 번 더 select을 해보지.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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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람이 진짜 많아요, 차. 와, 정말 바쁜 Seoul City. How are you? I am good. Somi, it's my birthday. Today is my birthday. Can you say happy birthday for me? Happy birthday, my love. You will eat now? Oh, I ate date fig bread. It was amazing. <laughs> 행사 끝난 거야? 그쵸? 팬미팅 그 meet and greet을 다 끝내고 지금 이제 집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주말에도 열일하는 Somi. 주말인지도 몰랐네. 금요일인 줄. <laughs> 토요일이구나. 아. 지금 한국인가요? 네. Yes, I'm in Korea. 아, 나는 당신의 머리카락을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 루피피스 해줘. 루피피스가 근데 나 모르는 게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루피피스, 뭐 체리피스도 있잖아.
오,
어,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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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어디?
Mosquito! Did I get it? I think I got it. 모기 in my radar. <laughs> 머리 뒤에, 머리 뒤에. 아니요, 저 앞에 있어. 어? 다가와라, 다가와라. 벨트 매서 뭐, 아, 딱 저기를 앉다니. 아, 딱 저기에 앉다니. 진짜 너무하다. 이 보이죠? 모기. <laughs> 어떻게 딱 저기를 앉았을까? 아, you see the mosquito? It's right there. That little dot, that's the mosquito. 아, 진짜 치고 싶다. 하지만 안 칠게요. 하지만 눈에 너무 거슬리는걸? Mosquito spotted. I know, right? Like, it's still there. It's just chilling. Unacceptable. 아, 저의 그 차의 좋은 점이 의자가 내려져요. What is that? Oh, it's garbage. 아, 진짜 저거 치.
쇼핑백이.
아, 안 돼, 안 돼. 근데 쟤 너무 저기 그냥 앉아있는다. 너무 웃긴다, 쟤. Somi 피스 만들어줘. Somi 피스 나 이거 밀고 싶은데. 근데 유행이 안 되더라고. 하고 싶은데. Somi 피스. 아, 목이 진짜 웃기네. 진짜 거슬린다, 너. 하. Somi say pink if you notice me. Pink. Pink. I don't understand Korean. 아, 창문을 열어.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 제발 나가줘, 모기야. 아니, 아직도 저기 앉아있어. 쟤 진짜 웃겨. 모기. 모기 보이죠, 여러분? You see that? It's just chilling. 너무 웃기네. 짜증난다. 아, 쳐? 아, 치고 싶은데 이거 벨트 줄이 좀 짧아. 그래서 아닌가? 가능할지도. 없어졌어. 어? Mosquito down, mosquito down. I did it. Blood-sucking beast. <laughs> 해치웠어. 모기도 뭉치다. 야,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없어졌는데. <laughs> 일본에서도 콘서트 해줘. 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지. 지금 채영이 언니 갔더만. Are you fine? What is happening? Oh yeah, we're all good because I spotted a mosquito and it was just sitting there chilling, and I couldn't reach the mosquito because my seatbelt was too short. But then I just like I hit it and then it vanished. Yes, I'm all good now. Somi야, V앱 없어지면 어디로 가? 그거 버블? 모르겠네. 없어지나? 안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제 막 그게 좀 막 틀면서 팬분들이랑 연락하기 시작했는데. 연락? 소통?
Say hi. Hi. Okay, the mosquito gone, or is it? <laughs> Exactly. Ti amo, ti amo. Your bangs are so cute. Thank you. 뭐 오늘 재밌는 일 없었나, 나? 뭉치한테 얘기해줄 만한 재밌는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에블린을 만났는데 에블린이 내 옷을 입고 있더라고. 어쩐지 그 옷이 없어졌다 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입더라. 그냥 말도 안 하고. 근데 심지어 사이즈도 이제 잘 맞아. 그래서 나도 너무 당황스러워서 에블린 그 내 옷이냐? 이러니까 언니 옷이야 이러는 거야. 왜 나는 그거 없어진 줄 알고 또 샀거든. 근데 그것마저도 심지어 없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걔 옷장 위로 올라가 봤지. 그 옷방 걔 방에 올라가 보니까 그 내가 잃어버렸던 거랑 새로 샀던 거랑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내진 않았고 억압 정도만, pressure 정도만 줬어요. 벨리나, 언니 옷 입는 건 괜찮은데 말 좀 하고 가져가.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알겠어 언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었다. 여러분들에게 킹 받는다라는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예요? 어떤 기준이 있어요? 왜 무슨 일 때, 아, 좀 킹 받는데? 하는 거 있잖아요. 표정이라든지 그런 거. 난 진짜 킹 받는 표정 되게 잘하는데. 해줄까요? <laughs> 해줄까요? 예를 들어 무슨 말을 하지? 무슨 말을 하지? 너 나한테 왜 그랬어? 응. 너, <laughs> 아니, 왜? 응? 너 되어 있어?
아, 머리카락이 가려서 안 보였구나. Sorry, sorry.
너 나한테 왜 그랬어? 미안하지만 너 나한테 혹시 왜 그랬어? 어머니 어떡해. 언니 그냥 현타 왔어. 나 할 게 없어. 지금 너무 차 아니어가지고 막 뭉치들도 나랑 얘기 많이 안 하고 혼자 이 빈 오디오를 채우긴 해야겠는데 할 말도 없는데 나랑 대화해줘. 응? 대화해주라. So we look adorable in that bangs. Thank you. What food do you crave these days? Huh. Cheeseburger from Shake Shack. Yeah. Or a shroom burger. I love shroom burger because it's deep fried and it has cheese in it and it's just so good. I love shroom burger. Oh, 지금 좀 괜찮은걸? 언니 저랑 끝말잇기 할래요?
그래요.
사과,
과일,
일정,
정리,
이빨,
빨대,
대나무,
무신사,
무신사, 사랑.
랑데뷰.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 약간 옛날, 쿵쿵따에서 랑데뷰.
뷰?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Viewpoint?
응.
응.
내가 해야 되잖아, 틀.
Viewpoint, 트.
트집.
트, 집?
응.
집순이.
이사.
사귀자.
<laughs> 가쁜 고백.
<laughs> 가쁜 고백. 사귈래? <laughs> 사기.
사기. 기차.
차표.
표주박.
표주각?
표주박.
표주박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막 옛날 사극 보면 나오잖아요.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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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
<laughs>
아, 박박?
박수.
아, 박수. 여기서 킹받게 하려면 수박.
박빙.
오, 빙수.
아이. 수블링. 내일. <laughs>
스플링 내일?
수블링 내일.
일요일.
일요일? 1, 1, 1, 1, 1, 1, 1, 1, 우리 뭉치들? 나 좀 도와줄래? 1, 1, 일렐리 꼴렐리. <laughs>
심각한데?
일렐리 꼴렐리. 일꾼?
어, 일꾼.
일꾼.
꾼?
꾼.
하, 아, 이게 꾼?
소리꾼. 튀, 튀, 튀.
꾼이 뭐가 있지?
일주일 일대기 일광욕. 오, 다들 잘한다.
꾼 너무 한방 단어인데요?
어떤 건데요?
꾼이 없어. 그걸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나? 꾼?
그러니까 언니가 진 거지.
그니까. <laughs> 아하.
탈락하셨습니다. 아쉽게도 저희 더블랙 레이블은 박상원 씨와 더 이상 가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허,
탈락 불구덩이.
하하.
팬들이랑 놀자. 야, 나도 놀고 싶어. 너네가 나랑 뭘 안 했잖아. 지금 약간, 응? 지금 약간 자연광 최강인데? 응. 또 뭐 있냐? 우리 팬분들은 오늘 뭐 했어요? 오늘 뭐 먹었나? 나 오늘 저녁밥 뭐 먹지? 셀카 포인트? 그치, 셀카 포인트지. 캡처 포인트? 제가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자연광! 나에게 돌아와줘. 밖에 사람들 있네.
여러분, 저 V앱해요. 저 V앱해요. 여러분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추워졌더라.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전 추위를 되게 많이 타는 사람이거든요. 전 추위를 진짜 너무 많이 타는 사람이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지금 보일러 켜고 집에 나왔어요. 너무, 너무 춥더라. 바로 수면양말 꺼내 신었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일교차라 하죠. 일요일 하면 일교차 하면 되겠네. 아무튼 <laughs> 일교차가 심하니까 여러분도 따뜻하게 입고 돌아다니시길 바래요.
어.
추위 많이 타? 새로운 사실을 알아버렸네. 아, 진짜? 나 추위 진짜 많이 타. 옛날엔 더위였는데 지금은 더우면 오히려 따뜻하고 좋아. 왜냐면 여름에도 난 겨울보다 여름에 감기를 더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에어컨 바람이 너무 차서. 그래서 저 맨날 막 긴팔 긴바지 입고 있거든요. 그럼 에어컨을 끄면 되지 라고 하지 마요. <laughs> 내가 키는 게 아니라 뭐 밖에 나가거나 하면 추우니까. 그래서 맨날 긴팔 긴바지를 입습니다. 나 잘 때 후리스 입어? 진짜? 나도 그래. 여러분들의 반응이, 앞머리 반응이 좀 좋다 하면은 제가 살짝 조금만 더 오랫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해야 하는 곳에 30초 있으면 도착해요. 아, 발음 뭐야. <laughs> 30초 있으면 도착해요, 그래. 30초 후에 도착 예정이라서 지금부터 천천히 인사를 할까요, 우리 뭉치들? 우리 뭉치들. I love you, my 뭉치스. 님 왜 이렇게 예쁨? 고마워. <laughs> 되게 친근하다, 말투가. 님. <laughs> Guys, I am here. I arrived at the place that I'm supposed to go to. So, to be exact, I arrived 30 seconds later. So I'm gonna say goodbye. And I hope you guys have a good day today. 여러분들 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이 빨간 신호등만 건너면 제가 가야 되는 곳이라서. 점메추? 점메추? 불고기 아니면 콩나물, 콩불? 콩불 맛있겠다. 콩불 어때요?
콩불 맛있을 것 같아. 아니면 뭐 찌개. 아니면 그냥 참치마요 김밥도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벌써 가요? 네, 저 벌써 도착을 해가지고. 저 나중에 내가 또 할게요. 콩불 좋지? 그치? 그러면 이따 맛있게 밥 드시고 저는 이제 도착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V앱 자주 켜줘! 당연하지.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